네, 종맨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사진은 가사 노동자들의 인권과 노동권을 보호하는 법을 만들어 달라면서 여성계 쪽이 나서서 시위를 하는 모습이에요. 왁구 진짜 살벌하죠? 그럼 대체 이분들은 무슨 차별을 그렇게 받았길래 이렇게 모여서 시위를 하는 걸까? 최근에 서울시 여성가족재단에서 2020 성인지 통계라고 책자를 하나 발간했어요. 여기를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맞벌이 부부의 가사 노동 시간을 보여주는데 여자는 2시간 1분이나 되는데 비해서 남자는 38분밖에 안 돼요. 거의 뭐 남자에 비해 여자가 3배 이상 더 많은 시간을 가사 노동에 할애하고 있죠. 뭐 실제로 페미니스트들도 이런 비슷한 통계를 보여주면서 남자들에게 가사 노동 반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참 신기해요. 결혼 절대 안 한다면서 무려 비혼까지 선언하신 분들이 한남들 가사 노동 시간에는 왜들 그렇게 관심들이 많은지. 뭐 아무튼 저 통계대로라면은 남자들의 가사 노동 시간이 훨씬 적은 게 맞아요. 근데 당연히 그렇게 비교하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밖에서 일하는 시간을 고려해야죠. 밖에서 일을 하는 시간은 남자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또 저 성인지 통계 책자를 만든 사람이 이것까지 고려를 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여성차별이라고 징징대려고 그런 건지는 몰라도 아무튼 이 책자에 남녀의 유급 근무 시간에 대한 통계도 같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보면은 여성은 주당 38시간, 남성은 주당 43시간 일을 한답니다. 이것도 보면은 웃긴 게 아까 가사노동 얘기할 때는 남자에 비해 여자가 가사노동을 3배 이상 많이 하기 때문에 여성 차별이라고 하더니 이번에는 남자가 여자보다 밖에서 일하는 시간이 더 길다고 이걸 가지고도 또 여성차별이라고 하네요. 여자가 일을 더 많이 해도 여성차별, 남자가 일을 더 많이 해도 여성차별. 예, 뭐 그냥 가불기입니다. 뭐 근데 얘네들이 이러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가사노동 시간에 바깥일까지 근무 시간을 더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1일 기준으로 남자가 6시간 46분이고 여자는 7시간 26분 정도 나와요. 근데 이렇게 계산을 해봐도 여자들의 노동 시간이 더 길어요. 그럼 이게 정말 뭐 페미들 말대로 여자들이 착취를 당하고 있는 거냐? 그게 아니고 통계 가지고 장난질을 친 겁니다. 이게 원래 얘네들 전문이에요. 무식해서 그러는 건지 의도적으로 그러는 건지는 몰라도 여성계 쪽 통계를 보면은 항상 이런 식입니다. 자, 아까 가사 노동 시간을 구할 때 어떻게 했죠? 맞벌이 부부 기준으로 남녀 가사 노동 시간을 구했어요. 근데 유급 노동 시간을 구할 때는 취직자를 기준으로 구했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고 맞벌이를 하게 되면은 여자들의 근무 시간이 줄어드는데 그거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겁니다. 정확한 비교를 하려면은 유급 노동 시간도 맞벌이 부부 기준으로 구해야 하는 건데 그 의도적인 건지 뭐 무식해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아무튼 결과적으로 지금 이 통계는 왜곡이 된 거죠. 그럼 다른 통계를 한번 볼게요. 맞벌이 부부 가사 노동 시간 남편 17분 vs 아내 129분. 이것도 뭐 기사 제목을 보면은 여자들이 차별을 받는다고 선동하려는 기사 같은데 막상 내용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구체적으로 맞벌이 부부의 주중 노동 시간은 남편 546.8분, 아내는 412.4분으로 남편이 아내보다 1.3배 길었다. 하지만 주중 가사 노동 시간은 남편은 17.4분, 아내는 129.5분으로 아내가 남편보다 7.4배 길었다. 기사의 제목도 그렇고 문장 구성 방식도 그렇고 시간으로 따지면 되는 거를 굳이 비율로 비교를 하는 것도 그렇고 아무래도 여자들이 더 일을 많이 한다고 강조하고 싶은 것 같은데 정작 주중 노동 시간이랑 가사 노동 시간을 더 해보면은 남자는 564.2분, 여자는 541.9분, 남자가 더 많습니다. 남자들이 일을 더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의 난이도로 봤을 때도 가사 노동은 육아를 제외하고는 쉬운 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뭐냐면은 남자들이 일을 더 많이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단지 가사 노동을 여자들이 더 많이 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그 여성에 대한 차별을 주장하면서 가사 노동 반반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황당하죠? 군대는 가기 싫어하면서 가산점 가지고 빼거리는 거랑 뭐가 달라? 치킨하고 피자를 시켰는데 치킨은 지 혼자 다 먹어놓고 피자는 반반 나눠 먹자고 하는 겁니다. 양심이 있습니까? 뭐 독박 육아요? 독박 가사요? 대한민국 어린이집 이용률 OECD 3위. 그마저도 1, 2위는 덴마크랑 스웨덴인데 영아를 둔 엄마의 취업률이 70%가 넘어요. 덴마크랑 스웨덴은 어린이집에 애를 맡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30%예요. 전업주부들마저도 애를 보기 싫어가지고 어린이집에 애를 맡기는 나라에서 그 독박 육아랑 독박 가사를 논할 자격이 있습니까? 자, 오늘 영상 요약할게요. 가사 노동 시간 여자들이 더 긴 거 맞는데 유급 노동 시간은 남자들이 훨씬 더 길다. 자기들이 이득 보는 부분은 입국 탓하고 손해보는 부분에서는 이악 물고 반반 맞추자 하고 쿵쾅거리는 거 많이 역겹습니다. 토할 것 같아.